여론조사
가짜. 선관위 사기꾼 여론조사 가짜. 선관위 사기꾼 여론조사 가짜. 선관위 사기꾼 여론조사 가짜. 선관위 사기꾼 여론조사 가짜. 선관위 사기꾼 여론조사 가짜. 선관위 사기꾼 여론조사 가짜. 선관위 사기꾼 여론조사 가짜. 선관위 사기꾼 여론조사 가짜.
가짜 맞죠?
사기꾼.
가짜가 번지는 세상, 우리는 진짜를 찾아
일곱 가지 불공정 선거법을 실행하고 있는 선관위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사전선거 불공정, 기호선정 불공정, TV토론 불공정, 여론조사 불공정, 언론보도 불공정, 방송보도 불공정, 선거비용 불공정을 실천하는 선관위는 모두 정신교육대로 보내버려라! 선관위는 각성하라! 선관위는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하라!
각성제 먹고 각성하라!
각성할 거 없고, 선관위는 앞으로 폐지해야 됩니다. 선관위 그 정부의 그 많은 직원들 누구 돈으로 지금 살립니까? 그것도 할 일 없어서.